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상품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린 거 기억하세요? 영상 댓글을 보면 한 두 분 정도가 타오바오에서 소싱하는 방법이 궁금하다 이런 댓글을 남기셨어요. 이게 궁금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타오바오에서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것들만 이렇게 쏙쏙쏙 뽑아가지고 소싱하는 건 진짜 쉽지가 않아요. 상품이 많기도 한데 이게 중요한 거는 플랫폼 자체가 중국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제 생각을 얘기해보면 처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구매대행 처음 하시는 분들 일단 국내에서 상품 소싱을 계속 하세요. 한국에서 어떤 게 정말 잘 팔리는지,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지 이런 걸 좀 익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떤 상품을 판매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 타오바오나 티몰이나 1688 사이트 가셔가지고 제품들 찾아보고 가격을 맞춰가지고 판매하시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타오바오에서 상품 소싱하는 거 알려달라, 이거는 솔직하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순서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한국에 있는 데이터를 참고해서 소싱을 한 다음에, 이 얘기는 곧 국내에서 사람들이 많이 검색해서 찾아보고 제품을 구입하는 거, 이것들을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데이터를 안 다음에 중국 사이트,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타오바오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여기 가격에 맞는 물건을 선택해가지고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타오바오에서 상품 소싱하는 이 방법, 테크닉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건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상품이 뭔지를 알아내는 거예요. 타오바오, 1688 이 플랫폼들에서 아무리 뒤지고 소싱해봐야 진짜 필요가 없어요. 한국에서의 상황이 중요하다, 이거를 여러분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10년 넘게 뭐가 잘 팔리는지 맨날 찾아보고 알고 있으면서 머릿속에 넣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타오바오에 가면 거기 상품 소싱을 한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제 머릿속에 이미 들어있는 상품들, 그것들과 비교해서 디자인적으로 우위에 있거나 가격적으로 우위에 있거나 성능적으로 우위에 있거나 이런 제품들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이미 머릿속에 굉장히 많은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인들이 많이 사는 그런 제품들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찾아서 타오바오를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맨날 고민하시는 게 그거잖아요. 나는 상품 보는 눈이 없어서 스토어에 뭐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가 잘 팔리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타오바오를 어떤 방법이나 특정 로직을 통해서 이걸 학습해가지고 돌아다닌다고 해서 진짜 잘 팔리는 제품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면 절대 그거를 가지고 올 수 없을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예요. 애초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타오바오나 이런 중국 플랫폼 가셔가지고 내가 이제 막 올릴 상품들을 소싱하는 거는 정말 방법도 없거니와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은 상품 소싱하는 방법 영상 이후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가지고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타오바오나 1688 같은 사이트에서 내가 처음 올린 상품들을, 기초 작업들을 하는 거는 정말 거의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먼저 국내 스토어에서 데이터를 기반해서 소싱하신 다음에 중국 사이트를 활용해서 판매해 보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이 영상과 관련해서 혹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